좋아, 여기 있어요. 은밀하게 뻗어오는 검은 손길.
범인은 반드시 이 배 안에 있을 겁니다.
모두 600명의 용의자 중에서죠.
15년 전 사건에 얽힌 범인의 정체는?
그리고 의문의 폭발 사건과의 관계는?
시간을 이용한 범인의 알리바이에 도전하라.
남도일, 이번만큼은 힘들어 보이는데?
남도일, 이번만큼은 힘들어 보이는데?
남도일, 이번만큼은 힘들어 보이는데?
남도일, 이번만큼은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 반드시 밝혀내겠어!
하지만 사건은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범인의 무서운 음모는 승객들과 친구들까지도 위험에 빠지게 한다.
누구 없어요?
복잡하게 얽힌 사건의 진상과 범인의 노리는 진짜 목적은 무엇인가? 그리고 승객 600명의 운명은?
도일아, 기억하고 있는 거지?
널 잊을 리가 없잖아. 조금만 기다려.
널 잊을 리가 없잖아. 조금만 기다려. 무더위를 날려버릴 이중 서스펜스. 극장판 명탐정 코난
수평선상의 음모 8월 8일 대개봉.